창가에 있어요. 비가 오고 있어요. 비가 오는 날 창가에서 창을 보고 있어요. 왜? 실연을 당해서. <laughs> 그래서 그 마음으로 시작하는 거예요. 그 마음으로. 조용히 말없이 시작. 조용히 말없이. 조용히 말없이. 조용히 말없이. 잘자도 내려가야 돼요. 잘 지내라, 잘 지내라. 조용히부터 시작. 조용히 말없이 쉬고 잘 지내라. 잘자를 내려야 돼요. 조, 잘, 조, 잘 똑같아. 조용히부터 시작. 조용히 말없이 쉬고 잘 지내라. 그대의 문자 메시지. 너무 황당한 거야 그게. 그대의 문자 메시지 시작. 그대의 문자 메시지 도착하는 날 시작. 도착하는 날 한 번 더. 도착하는 날 쉬고 마침 그날은, 마침 그날은 뭐가 왔대요? 비가 내렸죠. 시작. 비가 내렸죠. 한 번 더. 비가 내렸죠. 그냥 뜬금없이 잘 지내? 그것만 한 번, 그 말만 딱 보내고서는 아무 연락이 없으니까 여자가 얼마나 당황했겠어요. 예, 근데 하필 그날 또 비가 왔디야. 그래갖고 비 오는 날 창가에서 그걸 받았던 그 심정으로 음악 맞춰서 한번 <laughs> 해보도록 할게요. 둘, 셋, 넷, 꿍. 조용히 말없이 쉬고 잘 지내라 쉬고 그대의 문자 메시지 셋, 넷 도착하는 날 셋 마치 그날은 숨쉬고 비가 내렸죠. 한 번 더 갈게요. 한 번 더. 조용하게 천천히. 둘, 셋, 넷, 꿍. 조용히 말없이 쉬고 잘 지내라. 그대의 문자 메시지 셋 도착하는 날 셋 마치 그날은 숨쉬고 비가 내렸죠. 자, 그 다음에 더 내릴 거예요. 창가에 내리는 쉬고 빗물은 시작. 창가에 내리는 쉬고 빗물은 한 번 더 시작. 창가에 내리는 쉬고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. 시작. 어느새 눈물이 되어. 한 번 더 시작. 어느새 눈물이 되어 내 가슴을 셋, 내 가슴 한 번 더 시작. 내 가슴을 시리도록 한 번 더 시리도록 한 번 더 시리도록 숨 쉬고 그 다음에는 저 천천히 쉽니다. 시작. 적십니다. 한 번 더 적십니다. 빗물이 내 가슴을 적신대요. 그럼 가슴이 얼마나 아팠으면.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어느새 눈물이 되어 셋, 내 가슴을 시리도록 셋, 적십니다. 다시 갈게요. 한 번 더. 셋, 넷, 쿵. 창가에 내리는 빗물은 셋, 어느새 눈물이 되어 셋, 넷, 내 가슴을 시리도록 쿵 적십니다. 우리가 뭐를 보내기 위해서 안 보낸다 그러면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몸을 숙이면서 아니요 안 돼요 정말로 안 돼요 막 이렇게 하잖아. 그것처럼 아니요도 그렇게 부를 거야. 아니요 아니요 시작. 아니요 아니요. 더 울어 울어줘야 돼. 아니 좀 울어 울어. 그냥 언니들은 그냥 행복한 것만 있으니까 아니요 아니요 이렇게 하면 노래하고 맞질 않아. 얼굴이 울고 있어야지. 얼굴이. 봐봐. 아니요 아, 이렇게 우는 게 낫지. 아니요 아, 이렇게 하면 틀리잖아. 조금 울고 있어. 시작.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시작. 아니요 아니요 당신은 이대로 멈추고 떠날 수 없는 사랑. 시작. 이대로 멈추고 떠날 수 없는 사랑. 한 번 더 시작. 이대로 멈추고 떠날 수 없는 사랑. 당신은 이 세상, 당신은 이 세상,
당신은 이 세상
처음 만났던,
처음 만났던,
처음 만났던,
처음 만났던.
그러게 저기 사귀어갖고 처음으로 새겼으니까 가슴 이런 거지. 한 세네 번 해봐. 그렇게 안 하잖아. 왜 처음 만났디야. 처음 만나갖고 사랑을 했는데 해필이면 그 사람이 잘 지내? 하고 이 문자만 보냈대지 뭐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의 처음 만났다 진정한 시작.
진정한
목으로 아니 붙이면은 마음이 이렇게 안 돼. 마음이 위로가 안 돼. 진정해. 일단 진정해야 되잖아. 진정한 하고 멈췄다가 사랑이었어 이래야지. 진정한 사랑이었어 이렇게 가면 연결하면 연결음이 안 떨어져. 진정한 사랑이었어. 시작.
진정한 사랑이었어.
사랑을 가슴 아프게 불러. 사랑이었어. 시작.
사랑이었어.
선생님 오셔갖고 내가 더 오버하는겨. <laughs> 자, 갑시다. 둘, 셋, 넷, 그. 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보낼 수 없는 사랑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그 다음에 사랑이었어 소리를 질러놓고 이렇게 그냥 고개를 휙 돌리면서 잊을 수 없어. 시작.
잊을 수 없어.
그봐, 고개 돌리니까 더 잘 되지. 그냥 잊을 수 없어 이거보다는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. 시작.
잊을 수 없어.
내리고 보낼 수 없어. 정말 간절하게 거기만, 거기가 제일 간절하게 시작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, 내 인생 끝날 때까지. 시작. 내 인생 끝날 때까지. 한 번 더. 내 인생 끝날 때까지. 자, 처음부터 가볼게요. 셋, 넷, 끝. 아니요, 아니요, 당신은 이대로 보낼 수 사랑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, 내 인생 끝날 때까지. 그리고 뭐라 그래? 다시 또 뭘 돌아오라 그래. 이제 끝내야 되는데 나 딴 놈 만날 거야. 남자는 많아. 그러잖아. 어? 세상에 넓고 남자는 많고. 그런데 이 사람은 보낼 수가 없다고 그랬잖아 아까. 어? 어떻게 보낼 수 없다고 그랬잖아. 다시 또 돌아오게 해달래. 다시 또 돌아와요. 시작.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,
나의 사랑,
나의 사랑,
나의 사랑.
보낼 수 없는,
보낼 수 없는,
보낼 수 없는,
보낼 수 없는.
여기는 강하게 보낼 수 없는, 강하게 해놓고 사랑. 여기는 약하게 애절하게. 약한 여자가 또 사람들이 보기가 좋지. 보낼 수 없는 사랑 이렇게 해버리면 남자가 올려다가도 가만. 보낼 수 없는 사랑. 애절하게 뒤에는 시작. 보낼 수 없는 사랑. 어머 어머 어머, 언니들 짝꿍 보고 얘기해. 언제부터 그렇게 노래 잘하셨어요? 너무 잘한다. 아우 세상에. 그럼 마지막만 이제 한번 가볼게요. 마지막만 다 배웠네요. 둘, 셋, 넷, 끝. 당신은 이 세상 처음 만났던 진정한 사랑이었어. 잊을 수 없어, 보낼 수 없어, 내 인생 끝날 때까지. 다시 또 돌아와요 나의 사랑. 보낼 수 없는 사랑.